베트남을 뜨겁게 달궜던 소년이 있다. 이 소년의 이름은 타이리하오 남, 나이는 고작 10살밖에 안 된 어린아이였다. 평소 가난한 가정 형편 때문에 집안의 보탬이 되고 싶어 고철을 줍고 다녔는데 이날도 평소와 같은 생계를 위해 고철을 줍고 있었다. 프로이 마을에 있는 녹센이라는 다리 건설 현장에서 평소처럼 고철을 줍고 있었고 자신과 비슷한 또래의 아이들과 함께였기에 누구도 이 위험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하였다. 콘크리트 기둥 근처에서 고철을 줍던 리하오는 순식간에 아이들 앞에서 사라지고 만다. 무려 35m 지하 15층 깊이라는 어마어마한 콘크리트 기둥 안으로 순식간에 추락하고 만 것이다. 아이들은 무척 당황하며 어쩔 줄 몰라 하였고 이 소식은 소방당국에 빠르게 접수가 된다. 구조대원들은 살아있다는 희망을 가진 채 소년을 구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였지만 쉽지 않은 구조 환경 탓에 애를 먹게 된다. 구조당국은 애초 콘크리트 기둥 양옆을 파내려간 뒤 물을 주입해 땅을 부드럽게 만들어 마찰을 줄인 후 소년이 갇힌 기둥을 통째로 끌어올릴 계획이었다. 하지만 성인 남성 구조대원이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기둥 입구는 매우 좁았고 이렇게 시간은 계속해서 흘러가게 된다. 베트남 당국의 모든 구조장비와 장비를 이용 수백 명이 동원되며 대대적인 구조작업이 다시 시작되었고 소년의 호흡을 돕기 위해 산소통이 콘크리트 기둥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 그리고 물도 내려보냈지만 일요일 아침까지 소년이 물을 마시거나 사용한 흔적이 보이지 않았고 이로 인해 버티지 못하고 사망한 것으로 구조대원들은 착각하기도 하였다. 콘크리트 기둥이 무너지지 않게 구조당국은 가운데가 뚫린 길이 19m 직경 1.5m의 쇠파이프를 확보했다. 거대 쇠파이프는 콘크리트 기둥이 무너지지 않도록 일종의 지지대 역할을 할 걸로 기대하였고 이 소식을 들은 리하오의 아버지 또한 현장으로 급히 도착하였다. 베트남 방송엔 이 소년의 구조작업이 실시간으로 방영되었고 베트남 현지에선 2022년 마지막 날 발생한 추락사고에 안타까움을 더하며 새해 첫 기적으로 이어지길 염원하는 목소리가 줄을 이었다. 산소통은 약 1시간 동안 사용 가능했으며 계속해서 산소통을 교체해주며 소년이 숨을 쉴 수 있게 도왔고 구조작업은 다행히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다. 콘크리트 기둥의 폭은 매우 좁았는데 한 구조대원은 그 공간 내부는 어른 손 하나의 폭 정도이기 때문에 아무도 어린아이가 기둥 안에 그렇게 멀리 갇힐 수 있으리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라며 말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생각해낸 소년이 그의 몸에 밧줄로 묶고 서서히 들어올리는 방법 또한 파이프 폭이 너무 좁아 실패로 돌아가고 만다. 또 다른 계획 중 하나는 흙을 부드럽게 하고 기둥을 위로 올려 소년을 구하는 것이었다. 구조대는 크레인이 콘크리트 기둥을 들어 올릴 수 있도록 콘크리트를 절단해 구멍을 10m가량 넓혔다. 그리고 3대의 굴착기가 힘을 합쳐 콘크리트 기둥 주변의 구덩이를 파기 시작했다. 구덩이를 충분히 깊게 파고 넓힌 후에 구조대원들은 기둥을 위로 끌어올리기 위해 50톤 크레인까지 동원하게 된다.
그러나 높은 압력과 마찰로 인해 크레인에 당기는 힘은 기둥을 땅속으로 밀어넣을 때 사용하는 힘의 20배까지 차이가 났고 소방대원들은 밤낮으로 잠을 줄여가며 있는 힘을 다해 소년을 구하려 노력하고 있었다. 소년의 어머니는 구조 현장에서 기절하며 주변의 안타까움을 보였고 현지 소방구조경찰국의 짠 반조이 부반장은 콘크리트 파이프가 너무 좁아서 소년이 어느 지점에 있는지 구조대원들이 구별하는 것이 어렵고 피해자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조차 불가능하다고 전하며 희망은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았다. 월요일 판밍징 베트남 총리까지 나서 구조 속도를 높이기 위해 각 부처 간의 참여와 협력을 요청하였고 계속해서 구조 작업은 진행되었다.
Nhưng mà chúng ta vẫn phải chấp nhận là cái độ nén đất, cái khó khăn, cái địa chất. Do đó cái biện pháp.
하지만 오랜 시간이 흘렀고 추락 당시 소년은 여러 곳을 다친 상태였으며 기둥 밑은 산소가 희박해 오랜 시간 고립돼 산소도 부족한 상태였기에 결국 카메라로 소년의 죽음을 최종 확인하며 베트남 국민들의 안타까움을 전하게 된다. 새해 첫날을 앞둔 마지막 밤 소년의 안타까움 사고에 기적을 바랐던 국민들은 가슴 아파하였고 이에 베트남 당국에서는 다리 건설 현장의 재점검과 국민들을 안심시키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된다.